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로 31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clears throat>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에 변론하는 변론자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clears throat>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돌이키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로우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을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30절 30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로 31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살펴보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경제적으로 부유한 도시, 그리고 문화적으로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 또 다양한 종교가 있던 그런 도시에 세워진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신앙적으로 보자면 언변과 지식, 철학이 이렇게 부족함이 없이 풍부한 그런 교회였고, 또 여기 성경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은사에 대해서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초대교회 1세기에 여러 교회들이 있었지만 가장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가 고린도 교회라고 이야기할 만큼 신앙 안에서도 부족함이 없고 풍족한 교회가, 또 외적인 환경 가운데도 부족함이 없고 풍족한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저께 나눴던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들려오는 사도 바울이 2차 선교한 이후에 1년 반 정도 만에 다시 고린도로부터 들려오는 소식은 썩 좋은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분쟁의 문제였습니다. 우리 함께 나눴던 것처럼 여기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4장 9절의 말씀처럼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사도 바울의 눈물 끝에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또 이렇게 귀하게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고, 또 나누었던 것처럼 사도의 직분을 의심했던 사람들, 갈라디아 교회나 고린도 교회나 에베소 교회나 시간적으로는 차이가 있었지만 이런 여러 교회들을 흔들어놨던 유대주의자들, 개종했지만 여전히 율법을 버리지 않았던 이 유대주의자들이 바울을 적대시했기 때문에 이 유대주의자들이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고 바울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사도는 베드로밖에 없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은 사도의 직분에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고 진짜 우리에게 있어서 여기 사도는 베드로 한 사람밖에 없다. 그래서 베드로를 따르는 사람이 있었고, 사도행전 1장 18장의 말씀에 나와 있던 것처럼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 이 당시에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 또 사도 바울 못지않게 바나바 못지않게 언변과 성경에 능통했던, 그래서 설교자로 그 당시에 설교자로 아주 꽤나 유명했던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들, 이것저것 다 싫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이렇게 고린도 교회 1세기 교회는 100명 이상이 넘는 교회는 없습니다. 우리처럼 매머드급의 교회는 없습니다. 다 작은 교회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대형교회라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모일 장소도 없었고 다 모이면 회당 중심으로 모였기 때문에 이렇게 소규모 그룹들이 모이는 그런 교회가 1세기 교회였습니다. 이런 교회들, 고린도 교회도 거기에 보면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 어떤 이런 분쟁으로 인해서 몸살을 앓은 것입니다. 또 하나 이런 분쟁의 원인이 왜 있었느냐, 쭉 우리가 살펴봤지만 왜 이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분쟁하는 그 주된 원인이 어디에 있었느냐.
에베소 4장 15절 말씀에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 22절 이하의 말씀에처럼 그리스도의 교회의 몸은 성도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그 몸을 이루는 교회 성도 뿐만 아니라 여기 함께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도 하나이고 주도 하나이고 세례도 하나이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전부 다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놓쳤기 때문에 로마서 12장 5절 말씀대로 말하면 한 몸, 한 지체, 한 가족이라는 교회의 본질을 놓쳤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는 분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하나 분쟁의 원인이 교회의 본질을 놓친 것도 있지만 또 하나 여기 그래서 여기 인물들을 따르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여기 서로 싸우는 그런 이유도 있었겠지만 또 하나의 이유를 이야기한다면 오늘 여기 우리가 읽었던 18절부터 31절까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 지식이 풍족하다 그랬잖아요. 지식이 풍족할 만큼 복음의 이 터 위에 세워진 교회였지만 하나님 말씀을 오해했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그것이 분쟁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의 도, 복음을 오해했기 때문에 다툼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여기 18절 말씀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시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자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여기 첫 번째 분쟁의 원인, 이 고린도전서 서신을 쓰면서 분쟁의 원인은 교회의 본질, 이 본질이 무엇인지, 한 몸 하나, 한 지체, 이거 너희들이 잃어버렸기 때문에 다투는 것이 아니냐. 두 번째 분쟁의 원인을 여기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여기 멸망의 도와 같은 미련한 것과 같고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과 같은 이 십자가의 도를 오해했기 때문에 그렇다. 십자가의 도는 단순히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여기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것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도 안에는 죄사함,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 영생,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 이 십자가에 담겨진 모든 내용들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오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 1년 반 만에 다시 여기 복음에 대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다시 들었던 성도들이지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십자가의 도가 뭐냐, 단순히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이냐, 그 안에는 영생도 있고 죄사함도 있고 하나님의 나라도 있고 구원도 담겨져 있는 이 십자가의 복음에 대해서 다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분쟁하고 있을 때, 다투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다른 것으로 분쟁의 이 실마리를 풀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십자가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성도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새벽에 여러 말씀 우리가 나눌 수 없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얼마든지 서로 여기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 다양한 문화, 그리고 다양한 여기 그 여러 가지 환경들을 접했던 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이 교회, 그것처럼 이해관계가 다양하고 여러 가지 색깔이 다양한 이 사람들, 오늘 그 사람들만 그러겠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도 다양한 성격, 다양한 성품, 다양한 인격, 다양한 배경, 이런 사람들이 모였을 때 분쟁할 수 있습니다. 갈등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무런 분쟁이 없습니다. 아무런 갈등도 없습니다. 그런 교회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혹 그런 분쟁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갈등이 있을지라도 오늘 여기 고린도 교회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그런 분쟁과 갈등이 있을 때 사도 바울이 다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집중하게 한 것은 교회의 본질이 뭐냐, 이거 다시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처럼 부르심을 받은 너희들이 거룩한 성도가, 여기 성도는 거룩한 자들이고, 그리고 그 거룩한 자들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 교회고, 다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냐를 분쟁하는 사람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 분쟁하는 이 사람들에게 복음이 무엇이냐를 다시 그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가르치게 된 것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 갈등이 있을 때, 분쟁이 있을 때, 그것이 쥐어박고 싸우는 그런 분쟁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갈등과 분쟁이 있을 때, 그것이 공동체 안이든지 개인적인 관계 속에든지 그런 문제가 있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비추어서 우리를 보면, 하나님, 분쟁과 갈등이 있을 때 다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냐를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시고, 서로 마음이 다르고 갈등하는 일이 있을 때 다시 복음이 뭐냐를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여기 얽히고 설킨 이런 분쟁과 다툼의 관계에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 다른 것으로 접근하지 않고 하나님들 교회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집중함으로 이런 분쟁 가운데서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여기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18절부터 우리 31절을 크게 둘로 나누면 18절부터 여기 25절까지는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하는 게 어떤 것이냐. 분쟁의 원인 가운데 하나가 십자가의 도인데 이 십자가를 말할 때 구원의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사도 바울의 입을 빌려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방법은 다른 것이 없다. 사람들이 멸망하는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미련하게 보고 뭐 세상의 지혜를 이야기하고 철학을 이야기하지만 구원에 있어서는 구원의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1장 23절 이하에 동정녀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 우리가 매일마다 사도신경 고백할 때 동정녀 탄생을 고백할까요? 동정녀 탄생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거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 우리가 매주마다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는 것을 왜 고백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 마태복음 1장 여기 21절 이하에 쭉 보면 동정녀 탄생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 거하시는 방법은 다른 방법 아니고 세상의 방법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기 백성을 죄 가운데 구원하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하는 것이 동정녀 탄생의 중요한 비밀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 다른 방법은 없다.
믿지 않는 멸망하는 사람들이 미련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든 세상의 지혜를 이야기하든 헬라인들이 철학을 이야기하든 그거 아무런 관계가 없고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여기 26절부터 마지막 30 여기 1절까지의 말씀, 29절 말씀에 28절 말씀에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시려 하나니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으니. 이거 구원의 조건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뭐 미련한 거, 뭐한 거, 이거 뭐 없는 거 있는 거 자랑하지 말라 이런 것으로 접근할 수도 있지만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1차적으로 이 서신의 수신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구원의 조건은 뭐 부한 자나 없는 자나 무식한 자나 어리석은 자들이나 지혜로운 자나 이거 전혀 관계없고 구원의 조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방법은 십자가이고 구원의 조건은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 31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31절 말씀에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 말 바꿔서 말하면 너희들 교회 안에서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다. 이 사람 고린도 교회 성도들 교회 안에서 왜 분쟁하기 시작했느냐? 우리가 믿는 인물이 자랑스럽고 그 사람만이 진정한 목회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사람들 서로 자기 잘났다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게바, 아볼로, 물론 설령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따르는 무리들이 이 사람들이 최고고 이 사람들의 설교가 최고고 이 사람들이 정말 사도고 이렇게 서로가 자랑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구원의 교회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이 교회 안에서 구원의 방법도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조건도 예수 그리스도인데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외에 뭘 자랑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복음을 오해하고 본질을 놓쳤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말 잘하는 아볼로 자랑하고 여기 뭐 눈물로 교회를 세운 바울을 자랑하고 진짜 오순절 여기 마가다락방에서 설교했던 베드로를 자랑하고 이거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것이 1세기 당시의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 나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안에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교회 밖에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왔을 때 여기 오늘 성경에 내세우는 건 그것입니다. 구원의 방법도 그리스도고 구원의 조건도 그리스도라면 너희들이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교회는 그리스도밖에 드러날 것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행여라도 공동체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놓쳤다면 예수님을 다시 잡게 도와주시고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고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의 자랑임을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고백하고 인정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자꾸 사람이기 때문에 서운한 것도 있고 갈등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그때마다 없을 수는 없지만 그때마다 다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거는 내가 내세울 게 없는 사람이고 내세울 것이 있다면 복음밖에 없다. 그리스도밖에 없다. 다시 한번 오늘 여기 이 아침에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동안 나의 자랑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쭉 기도하시되 우리 김성환 집사님부터 시작해서 유갑순, 윤홍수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태국에 이제 코로나는 거기에 진정세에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놓인 선교사님, 우리 이상기 박옥자 선교사님 건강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 학교 가는 우리 자녀들 우리 불안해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자녀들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뿐만 아니라 학교 교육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 교회 교육도 신앙교육도 우리 반 정도 우리가 나오는데 주일학교 아이들 하나님 우리 부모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또 안전하게 우리 아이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시고 신앙교육이 정상적으로 다시 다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성도들이 이제 매스컴을 통해서 조금만 이런 그 뉴스가 나오면 금방 출석도 줄고 그러는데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 안전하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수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위해서 우리 몇 가지를 놓고 우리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가운데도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말씀하신 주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 김수망 집사님, 유연호 집사님, 노영훈 성도님, 또 아버지 폐암 치료가 잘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서민찬 어린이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어린아이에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난 아버지 자녀이기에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연약한 부위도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김영정 집사님 어머니 이우덕 권사님 유방암 치료 또 아버지 항암 치료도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주미의 권사님 마음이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더 의뢰하고 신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윤원선 집사님 장 회복되는 거, 또 유갑순 집사님 뇌경색 아버지 하나님의 치료받은 거, 또 신남호 아버지 집사님 또 감기가 계속 아버지 끊이지 않는 거, 또 아버지 강금일 권사님 무릎 관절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이제 수술 받아야 하는데 은혜 가운데 이 모든 일들 잘 되게 도와주시고, 전명자 권사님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타박상 입은 부분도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 이상계 박자 선교사님 선교지에서 아버지 좋은 소식이 들리게 도와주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연약한 폐질환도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 이제 학교 개학해서 아버지 다니는데 불안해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학교 교육도 정상으로, 신앙교육도 아버지 정상으로 회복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수예배 드리는 날 성도들이 다 예배 나와서 함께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시간이지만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있는 곳에 갈등도 있고 분쟁도 있을 수 있지만 갈등과 분쟁이 있을 때 오늘 사도 바울이 지혜롭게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서 다시 갈등하는 성도들, 분쟁이 있는 그 성도들에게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시 그들에게 가르친 것처럼 오늘 갈등할 때, 분쟁이 있을 때, 어떤 환경 속에 놓여졌을 때 우리가 다시 복음의 본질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여기 말씀처럼 하나님 이것저것 자랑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적어도 교회 안에 들어오면 오직 우리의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우리가 꼭 기억하는 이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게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김수망 집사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신남호 강금일 권사님, 또 우리 전명자 권사님 넘어지셔서 타박상 입으신 부분까지도 깨끗하게 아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코로나 때문에 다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이제 힘든 가운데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에게 힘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아버지 남은 생활 남은 생에 잘 아버지 하나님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우리 어르신들 관절이라든지 감기라든지 이런 것들로부터 힘있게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태국의 아버지 이상계 박옥자 선교사님, 그곳 가운데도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선교에 막히지 않게 도와주시고, 끊임없이 선교지에서 논탄 마을 깔라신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들이 아름답게 잘 진행이 될 수 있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육부 자녀들 부모들의 적극적인 마음을 갖지 않으면 우리 다시 예배를 우리 자녀들이 정상적으로 회복하는 데 어렵습니다.
부모들이 아버지 하나님 적극적으로 다시 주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어려운 시간이지만 부모들이 그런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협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 우리 성도들이 다 함께 나와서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예배 자리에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다시 아버지 교회들마다 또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이런 확진자들 나와서 지탄의 대상이 되는데 하나님 교회가 잘 대처하고 또 목회자들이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 교회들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